우리가 실제로 개인회생을 하다 보면은 이 사람들은 청산가치가 거의 없어요. 재산이라고 할 게 없어요. 재산이 있으면 애초에 개인회생을 안 하고 재산을 처분해서 빚을 갚는 사람이 많겠죠. 실제로 서민들의 가장 큰 목돈은 뭐냐?
그럼 사업을 정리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건가요?
사업을 정리하는 게 낫고요. 제 유튜브 채널을 최근에 구독하신 분들이 영상이 너무 많아서 어떤 영상을 봐야 할지 모르겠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처음 개인회생을 접하신 분들이 꼭 봐야 할 영상이 정리가 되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는 매주 개인회생의 기본적인 이론들에 대해서 설명하는 컨텐츠를 하고자 해요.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가장 많이 문제가 되는 전세보증금에 대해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. 우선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 무엇이냐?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런 원리예요. 우리가 역사적으로 파산이라는 게 먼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사람들이 개인회생이라는 제도를 만들었어요. 그러면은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. 재산이 1,000만 원이 있는 사람이 파산을 하면은 채권자는 그 1,000만 원을 즉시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. 그런데 개인회생이라고 해서 1,000만 원을 바로 가져가지 못하고 너 3년 동안 이 사람한테 조금씩 돈을 받아가라고 한다면 채권자가 동의하기가 어려울 거예요. 왜냐하면 바로 가져갈 수 있는데 시간적으로 천천히 받는다면은 이 사람의 재산이 그동안 없어질 위험도 있을 뿐더러 화폐의 시간가치라는 개념이 있어서 미래에 받는 돈은 현재의 돈보다는 적기 때문이에요. 이것을 고려해서 개인회생이라는 제도가 처음 도입될 당시에 그러면은 너 이 사람이 파산하면 1,000만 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 3년이란 동안 받을 수 있는 돈은 1,000만 원보다 더 많게 해줄게. 그렇게 하면 너가 이 개인회생 제도에 동의할 수 있겠지? 라고 해서 제안이 된 바로 이 원칙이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에요. 그러면은 채권자가 동의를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지금까지 개인회생 제도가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. 우리가 실제로 개인회생을 하다 보면은 이 사람들은 청산가치가 거의 없어요. 재산이라고 할 게 없어요. 재산이 있으면 애초에 개인회생을 안 하고 재산을 처분해서 빚을 갚는 사람이 많겠죠. 실제로 서민들의 가장 큰 목돈은 뭐냐? 주택임대차 보증금이에요. 우리가 어디 전세를 산다, 아니면 월세를 산다 그러면은 보증금을 넣잖아요. 이게 5천만 원이면 5천만 원, 1억 원이면 1억 원을 넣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채무자들의 가장 큰 재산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에 따르면은 내 전세보증금이 1억 원이면은 나는 개인회생 과정을 통해서 1억 원 이상을 변제해야 된다는 말이냐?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또 달라요. 아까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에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? 파산했을 때 가져갈 수 있는 돈보다 더 많이 갚게 한다고 했잖아요. 1억 원의 보증금이 있는 사람은 이 보증금이 서울에 있다면 파산을 했을 때 채권자가 가지고 갈 수 있는 재산은 1억 원 중에 4,500만 원에 불과해요. 이거는 압류금지 채권이라고 해서 서울에 사는 사람의 경우에는 보증금 중 5,500만 원은 압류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보증금이 5,500만 원 이하면은 하나도 못 가져가고 5,500만 원을 넘을 때만 넘는 금액만 채권자가 가져갈 수가 있어요. 파산할 때 5,500만 원을 빼고 가져갈 수 있으니까 개인회생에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을 따를 때도 똑같이 적용돼야겠죠. 그래서 1억 원의 보증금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개인회생을 할 때 산정되는 청산가치는 4,500만 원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런데 이런 문제가 또 발생해요. 변호사님, 저는 집 보증금이 있을 뿐만 아니라 자그마한 식당을 하고 있는데 식당의 보증금도 있어요. 식당 보증금도 2천만 원이 있어요. 이것도 면제재산이 되나요? 라고 질문을 하십니다. 그렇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보증금 중 일부에 대한 압류금지의 목적은 채무자가 아무리 돈이 없어도 주거 살 곳은 있어야 되지 않겠냐라는 취지에서 주거 안정성을 보장하기 위한 건데, 사업장의 보증금은 똑같은 보증금이지만 주거 안정성과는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단 말이죠. 그래서 사업장의 보증금은 반드시 청산가치에 전액 들어가게 됩니다.
그러면은 어쨌든 사업이 잘 되면은 개인회생을 안 했을 텐데 그럼 사업을 정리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건가요?
그렇죠. 사업을 정리하는 게 낫고요. 많은 분들의 경우에는 사업장의 보증금이 이미 밀린 월세 때문에 대부분 깎여 있어요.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실무상으로 큰 문제는 안 된다고 봐야죠. 오늘은 제가 개인회생의 기본 원칙 중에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을 전세보증금 제도와 함께 연관을 시켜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실무상에서는 여기에 다른 파생적인 이슈들이 조금 생겨요. 전세자금 대출이라든지 아니면 전세보증금이 내 이름이 아니라 아내 이름으로 돼 있다거나 자녀 이름으로 돼 있는 경우, 이런 조금은 어려운 문제들이 생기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추후에 영상을 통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